자, 교재 39쪽 이어서 39쪽 이항계수의 성질이야. 다음 절로 넘어가기로 했고요. 자, 좀 전에 살펴봤던 이항계수의 성질들을 볼 텐데 이런 걸 한번 살펴볼까? 자, 1 더하기 xn승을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한번 전개를 해볼게. 아까 AB 자리에 1과 x가 들어간 거야. 그럼 제일 처음에 뭐 할 수 있어? X를 기준으로 x를 하나 다 뽑을 수 있겠죠. 그러면 nc 0이죠. 1의 n승, x의 0승. 어차피 1이지. 안 쓸게. X 하나 뽑아요. nc1 1의 n-1승 1 x의 1승 nc2 두 개 뽑았으니까 x의 제곱 nc3 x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nc n-1 x의 n-1승 그리고 마지막 ncn x의 n승을 쓸 수 있겠죠. 됐니? 자, 이걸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이항계수의 성질을 한번 살펴볼게. 자, 여기에다가 어차피 이걸 전개하면 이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항등식이야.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 아무거나 넣어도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1을 한번 넣어볼게. 자, x 1을 넣으면 좌변은 뭐가 되니? 1 더하기 1의 n승이니까 2의 n승이 되는 거죠. 우변은 x 1 집어넣으면 nc0, 1 집어넣으면 nc1, 1 집어넣으면 nc2, 1 집어넣으면 nc3. 이렇게 나오겠네. 아, nc0부터 ncn까지 차례대로 더한 합은 얼마가 된다? 2의 n승이 된다라는 성질을 한번 찾을 수 있어요. 얘들이 지금 이항정리, 아까 우리 썼던 이항정리 있죠? A 더하기 B의 n승, A 더하기 B의 n승의 이항정리의 계수들이잖아, 그치? 이항 계수들을 전부 다 계수만 더해버리면 항상 얼마가 된다는 뜻이야? 2의 n승이라는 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오케이? nc0부터 ncn까지 다 더하면 얼마다? 2의 n승이라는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됐지? 자, 이게 첫 번째 성질이고요. 두 번째 성질은, 자, 이번엔 x에다 뭘 한번 대입해볼까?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볼게. 그럼 좌변은 1 빼기 1, 0의 n승은 얼마 되니? 0이 되겠죠. 우변 볼까? nc0은 그대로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nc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제곱되면 플러스 되니까 플러스 nc2가 되고, 다시 마이너스 nc3. 뿔마 뿔마가 바뀌어 나오겠네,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1의 n승 ncn으로 쓸 수 있겠다. 자, 두 번째 얘기는 뭐야? nc0부터 ncn까지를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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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호를 바꿔가면서 더하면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됐지? 자, 위와 아래를 두 개를 더해볼게요. 더하면 어떤 일이 생겨? 이거 더하면 2의 n승이 되죠. 더하면 뿔마 있는 거는 사라지죠. 플러스인 것들만 몇 개씩 남아? 두 개씩 남죠? 두 배의 NC0, NC2, NC4. 따라서 2로 나누면 NC0, NC2, NC4. 즉 R 자리가 짝수인 것들만 싸그리 다 더하면 얼마 된다? 2로 나눴으니까 2의 n-1승이 된다는 얘기야. 자, 같은 원리로 위에 게서 아래 걸 빼봐. 빼도 2의 n승이죠. 빼면 이번에는 플러스끼리 사라지겠죠. 얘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두 개씩 남겠죠. 그럼 똑같지? 2의 n승은 2 곱하기 NC1, NC3, NC5 이렇게 나오겠네. 따라서 NC1 그치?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자, NC0부터 NCN까지 모든 항을 빠짐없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그 합은 2의 n제곱. 맞네? 근데 거기 안에는 여기가 짝수인 것들과 홀수인 것들이 반반씩 정확하게 말하지만 섞여 있죠. 여기가 짝수인 것들만 모아도 얼마야? 2의 n-1승. R자리가 홀수인 것들만 모아도 얼마야? 2의 n-1승. 따라서 짝수인 것들과 홀수인 것들이 전체를 뭐야? 반반씩 나눠 갖는다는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전체 합은 2의 n승. 짝수 반, 홀수 반. 짝수 반, 홀수 반. 전체 2의 n승이니까 짝수 반은 얼마야? 짝수들의 합은 전체 반이니까 2의 n-1승. 홀수 반. 여기가 홀수인 것들을 다 싹 더해도 얼마야? 전체 반이니까 2의 n-1승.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 조심할 거는 짝수인 것들 할 때 항상 뭐부터 시작할 때야? 0부터 시작해야 된다. 가끔씩 시험 문제 나온다고요. 보세요. 10C0, 10C1, 10C2. 그래서 야 10C10까지 합은 얼마야 물어보니까 NC0부터 NCN까지 합은 2의 n승이라며. N이 10이니까 너는 2의 10승이겠네. 됐지? 10C1, 10C3, 10C5 이렇게 해서 10C9 홀수인 것들 다 빠지면서 다 모았죠? 전체의 반이야. 2의 몇 승? 9승. 됐네?
자, 짝수인 걸 또 모았죠? 그럼 전체 반이니까 2의 9승이 아니고요. 2의 9승이 되려면 어디부터 해야 되니? 10C0부터 했을 때가 2의 9승이라고. 그럼 10C0이 빠졌죠? 얼만데? 10C0 얼만데? 1 해주셔야 된다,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실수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홀수반, 짝수반 할 때 짝수는 항상 어디부터? NC0부터 했을 때가 2의 n-1이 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없는 만큼을 빼주셔야겠죠. 이런 부분들 함정으로, 뻔한 함정이지만 속는 놈들이 늘 있으니까 넣는다고요. 조심하시면 돼. 자, 이게 이항계수의 성질들이야. 물론 이 항등식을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를 더 만들 수도 있어요. 항등식이랑 여기다 뭐야? 허수단에 i를 넣기도 하고요. 아직 안 배웠지만 나중에 미분해서 또 1을 집어넣기도 하고요. 적분을 하기도 하고요. 막 다양한 형태로 바꿀 수 있어요. 항등식이니까 아무렇게 해도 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거기까지는 지금 아직 미분적분도 안 배웠고요. 그치? 지금 볼 단계가 아니라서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 전체 합은 2의 n승, 짝수 반, 홀수 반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거기다가 플러스 아까 초반에 무슨 얘기를 했냐? 이항계수는 좌우가 대칭이라 그랬죠. 만약에 봐봐, n이 홀수라면 항은 몇 개 만들어진다고 했어? n 플러스 한 개 만들어진다고 했죠. N이 홀수면 항은 몇 개 만들어지지? 짝수개 만들어지겠죠. 짝수개니까 정확하게 앞쪽 반, 뒤쪽 반 쪼갤 수 있어 없어? 있죠? 근데 전체가 대칭이라며. 그럼 앞쪽도 뒤쪽도 어때? 합이 똑같겠네. 앞쪽도 2의 n-1승, 뒤쪽도 합이 2의 n- 나올 거라고. 다시 9C0, 9C1, 9C9까지 합이 얼마야? 2의 9승. 이때 9C0, 9C2, 9C8 딱 합치면 얼마다? 2의 n-1승. 9C1, 9C3, 9C9 홀수들 다 합치면 얼마야? 2의 n-1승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전체 몇 개야 그러면? 0부터 9까지 10개지. 그러면 9C0, 9C1, 9C2, 9C3, 9C4는 처음부터 앞쪽에 딱 반 5개지. 맞네? 뒤에 반 5개는 9C5, 9C6, 9C7, 9C8, 9C9. 이 뒤에 5개지. 전체 합쳐서 2의 9승이라며. 근데 얘랑 얘랑 정확하게 대칭이잖아. 2의 몇 승? 8승. 얘도 얼마야? 2의 8승.
맞니? 그래서 전체는 2의 n승, 그 다음에 짝수반, 홀수반, 앞쪽 반, 뒤쪽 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거야. 근데 앞반, 뒤반 하려면 전체 개수가 정확하게 몇 개여서 짝수 개여서 반반 쪼갤 수 있을 때 얘기지. 전체가 몇 개? 이것처럼 11개면은 반반 쪼갤 수 없죠. 그럼 앞반, 뒤반을 얘기하기는 무리가 있다. 됐니? 자, 15번 보겠습니다. NC0부터 NCN까지 합이 256이야. 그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뭐야, 그거? NC0부터 NCN까지 합은 2의 몇 승? N승이잖아, 그치? 2의 N승이 256이 된다고요. 256은 2의 몇 승? 8승. 그치? 그러니까 N 얼마다? 8. 아무것도 아니죠. 두 번째, NC1부터 NCN까지 합이 1000보다 크고 2000보다 작아야 돼. 어? 이거 얼마야? 2의 N승 아니죠? 2의 N승이 되려면 NC 뭐부터야? 0부터인데 지금 어디부터? NC1부터죠? 빼기 얼마 해주셔야 되네? 1 해지. NC0이 없으니까. 그게 1000보다 크고 2000보다 작다고. 그럼 2의 N승은 1을 더하면 되니까 1000 1보다 크고 2000 1보다 작아야 돼. 알죠? 2의 10승이 1024니까 따라서 N 얼마다? 10이다. 세 번째 보세요. 99C 50, 99C 51 해서 어디까지? 99C 99까지 합을 물었어요. 자, 99C 0부터 99C 99까지는 몇 개? 100개지. 100개니까 딱 짝수니까 앞쪽 반, 뒤쪽 반이잖아. 앞쪽 반은 99C 0부터 99C 49까지고요. 뒤쪽 반은 99C 50부터 99C 99까지가 뒤쪽 반이죠. 전체 반이니까 전체는 2의 몇 승? 2의 99승이 될 텐데 반이니까 2의 몇 승? 98승입니다. 쓸 수 있겠죠. 이건 뒤쪽 반으로 본 거야. 앞쪽 반 99C 0부터 99C 1, 99C 49까지가 앞쪽에 50개, 이 뒤쪽에 50개. 둘 다 전체 2의 99승의 반이니까 2의 98승이 돼. <coughs> 괜찮니? 응. 자, 이거 역시 어떻게 한다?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해주시면은 답 찾는 건 무리 없죠. 응. 그 다음, 자, 41쪽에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나오고 있어요.
파스칼 삼각형은 뭐냐면 방금 썼던 이항계수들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탑을 쌓아준 거야. 보세요. 1이고요. A 더하기 B의 1제곱의 계수는 2C 0, 2C 1이지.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는 미쳤네. 1C 0, 1C 1이야. 제곱이니까 2C 0, 2C 1, 2C 2가 계수가 되는 거죠. B를 안 뽑을 때, B를 한 개 뽑을 때, B를 두 개 뽑을 때 이렇게 만들었잖아. 그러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의 계수는 세 개 중에서 B를 안 뽑을 때, 세 개 중에서 B를 한 개 뽑을 때, 세 개 중에서 B를 두 개 뽑을 때, 셋 다 B를 뽑을 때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A 더하기 B의 4제곱의 계수는 4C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하나 더 볼까? A 더하기 B의 다섯 계수는 자, 이렇게 여기 차수 지수들이 하나씩 늘어나면 따라 항의 계수도 하나씩 늘지. 이항 계수도 하나씩 늘어나. 그걸 어떻게 돼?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계속 쌓아갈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을 파스칼의 삼각형이라 그래. 자, 그럼 이렇게 쓰면은 얘들을 숫자로 한번 바꿔 써볼게. 옆에다가 제일 대가리가 1이죠. 1C0 얼마야? 1. 1C1도 얼마야? 1이죠. 2C0 얼마야? 1. 2C1은 2. 2C2는 다시 1. 3C0은 1. 3C1은 3. 3C2도 3. 3C3도 1. 4C0은 1. 4C1은 4. 4C2는 6. 4C3은 4. 4C4는 1. 5C0은 1. 5C1은 5. 5C2는 10. 5C3도 10. 5C4는 0. 1. 자, 숫자로 계산해 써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어? 파스칼 삼각형은? 양쪽 가장자리 다 얼마 나오니? 1 나오죠. 즉, NC0은 항상 얼마다? 1이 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 우리 요거 있지, 그치? 그리고 이쪽도 NCN의 자리죠. NCN도 항상 얼마다? 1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보세요. 여기 있는 계수들 어때? 항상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좌우 숫자들 어때? 대칭이지? 그럼 뭘 할 수 있어? 아하, 5C1이랑 5C4랑 같다. 조합의 성질 중에 어떤 게 있었어?
NCR이랑 NC N-R이랑 같다는 성질이 있었죠. 그게 여기에서도 보여지잖아. 원래는 우리가 factorial 써가지고 증명을 했었죠. 1학년 때. 아직도 1학년이구나. <laughs> 증명을 했었는데 파스칼 생각해보니까 당연히 대칭이니까 NC 5C1이나 5C4나 똑같네. 5C2나 5C3이랑 똑같네. 이게 그냥 직관적으로 보여지잖아. 됐지? 이런 성질이 하나 보여지고요. 또 하나의 성질들이 더 숨어 있는데 뭐냐면 보세요. 위에 두 개를 더하면 밑에 값이 나와요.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나와? 3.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3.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얼마? 6. 두 개 더하니까 얼마? 4. 두 개 더하니까 10. 두 개 더하니까 5. 오, 이런 내용이에요. 위쪽에서 두 개 더하면 그 사이에 있는 값이 밑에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그럼 그런 성질들을 우리가 식으로 쓰면 보세요. 위에 있는 어느 두 개도 상관없죠. 붙어있는 두 개. 붙어있는 두 개니까 n-3번째 줄에 r-3번째랑 n-3번째 줄에 r번째. 같은 줄이면 여기 자리가 똑같이 들어오지, 숫자가. 그지? 같은 줄은 똑같잖아. 4C, 4C. 같은 n-1번째 줄에서 1하고 2 하나 차이 나잖아. R-R 어디를 잡든지 간에 둘을 합치면 뭐가 나온다? 밑에 줄이지. 밑에 줄이니까 n-3번째 줄의 밑에 줄은 뭐야? n번째 줄이죠? 밑에 줄의 어느 쪽이 되니? 큰 쪽에 꽤 만들어지네. NCR이 뜬다는 성질이 있어요. 이거 역시 조합을 factorial로 바꿔서 증명하면 간단히 증명되지만 여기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야. 1학년 때 쌤 써줬을 거야. 그 나중에 확통 가면 쓰게 될 거라고. 그때는 별로 안 중요하지만 미리 보자라고 했었어. 이걸 그냥 문자로 하려면 힘들어. 어때? 같은 줄이야. n-3번째 줄에 붙어 있는 거잖아. r-1번에 r번째는. n-3번째 줄에서 r-1번째랑 그 옆에 있는 r번째 수를 더하면 그 밑에 줄에 n번째 줄에 r번째 놈이 만들어진다. 오케이. 자, 이런 성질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파스칼의 삼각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항계수의 성질이라든지 조합의 성질들을 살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봐봐. 42쪽에 뭐라 돼 있냐? 요렇게 hockey stick 패턴이라는 게 나오죠. Hockey stick 패턴은 뭐냐면 이쪽이나 이쪽 끝에서 쭉 대각선 방향으로 두 더하면 요 합은 항상 어디야? 거기서 마지막에 꺾어진 이놈의 값과 같은 거야. 요만큼 더하면 마지막에 꺾어진 이쪽에 있는 값과 항상 똑같이 나오게 돼 있어. 마치 무슨 모양이야? 골프채 또는 하키채 모양이지. 하키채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이제 내려오다가 꺾으라는 얘기야. 내려오다가 꺾으면 그 내려오던 거의 합이 바로 이놈이 된다는 뜻이야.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뭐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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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그 합은 얼마야? 쭉 내려오다가 여기가 된다 이렇게.
어디에 시작해? 시작은 항상 어때? 왼쪽에도 오른쪽 끝에 시작하는 거야. 끝에 시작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쭉 내려오면 거기까지 합은 반드시 밑에서 끝까지 있는 이놈의 합과 똑같게 돼 있어요. 그럼 이 합을 구할래? 아니면 이 값을 그냥 하나만 계산할래? 계산하겠죠. 그 합을 구할 때 쓰는 게 hockey stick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스칼 삼각형이 그려져 있으면 그 합을 구하는 게 어때? 쉽죠. 쭉 따라오면 되니까. 이거 다음 얼마겠냐? 끝까지니까 여기 있는 숫자 오겠죠? 여기 뭐 오겠니? 다음 줄이니까 6C 0, 6C 1, 6C 2가 오겠죠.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R 값이 똑같으니까 이거. 따라서 이 세 개의 합은 얼마랑 같다? 6C랑 같다고 말할 수 있겠죠. 맞니? 어디를 재나 똑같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더하면 얘 이렇게 합은 끝까지 세 개. 오케이? 이런 성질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지금 얘를 내가 식을 한번 계산해볼게. 이쪽에. 이 합을 구하라고 나온다고요. 물론 몇 개 안 되면 그냥 계산해도 돼. 자, 이 합을 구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거 어디야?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5C4, 6C5까지 됐죠. 그럼 이만큼 합은 얼마 되니? 여기 있는 값가 되겠네? 7C 5라고 할 수 있겠죠. 5, 5, 5니까 맞지? 그러면 와, 선생님 이런 계산하려면 이거 답 다 써야 되네? 삼각형? 귀찮잖아. 저거 하나 풀자고 이거 다 쓰고 있니? 아니잖아. 자, 삼각형이 미리 그려져 있다면 활용해서 풀면 돼. hockey stick 이용해서. 근데 그려지지 않을 때는 굳이 이렇게 그려가면서 hockey stick을 이용할 이유는 없어요. 뭘 이용해서 풀 수 있어? 이거 이용해서 풀 수 있어요. 연습하셔야 돼. 자, 뭐냐? 일단 이걸 쓰려면 같은 줄에 붙어있는 두 개가 필요하죠. 같은 줄에 붙어있는 두 개가 필요하지. 그지? 같은 줄이 있어 없어? 없죠? 시작하려면 같은 줄 하나 만들어야 돼. 자, 1C형 얼마야? 1이지. 그럼 얘를 2C형으로 바꿔도 돼, 안 돼? 괜찮지? 그러면 어때 돼? 같은 줄이잖아. 같은 줄에 붙어있는 둘이죠. 0하고 1이니까. 그럼 어떡한다? 그 밑에 줄에 큰 쪽. 얘가 되는 거야, 둘이 합치면. 자, 합쳐하니까 어때 이거? 어? 둘이 같은 줄에 또 붙어있죠? 그럼 그 밑에 줄에 큰 쪽. 어? 같은 줄에 붙어있죠? 그 밑에 줄에 큰 쪽. 같은 줄에 붙어있죠? 그 밑에 줄에 큰 쪽. 같은 줄에 붙어있죠? 그 밑에 줄에 큰 쪽. 이렇게 해서 풀 수 있는 거예요. 7C 그건 뭐고요? 7C 5가 될 거고.
됐니? 하키스틱 없어도 돼. 됐니? 뭐만 첫 번째 같은 줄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를 같게 만들어주는 값, 그것만 해주시면 돼. 됐지? 자, 한번 더 보자. 자, 이걸 구하라고 했어. 33, 43, 53, 맞지? 63, 73, 83까지 합은 그 밑에 줄 얼마야? 94가 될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자. 어떻게 할 건데? 삼각형 없으면. 역시 이 성질 쓰는 거야. 그리고 또 같은 줄이 필요한데 같은 줄이 있어 없어? 없지? 근데 33이 얼마야? 1이잖아. 44도 얼마야? 1이지. 같은 줄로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야. 됐죠? 그럼 두 개 합치면 같은 줄에 붙어 있잖아. 그럼 그 밑에 줄에 큰 거. 같은 줄에 붙어 있지. 그 밑에 줄에 큰 거. 같은 줄에 3, 4 붙어 있지. 그 밑에 줄에 큰 거. 같은 줄에 3, 4 붙어 있지. 그 밑에 줄에 큰 거. 같은 줄에 붙어 있지. 그 밑에 줄에 큰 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맞네? 이 식을 이렇게 외우지 말고 선생님 계속 말하고 있지. 이렇게 말로 외우면 좀 편하잖아. 같은 줄에 이웃하고 있는 둘의 합은 그 밑에 줄에 큰 쪽 이렇게 쓰면 되지. 처음에 같은 줄이 없으면 어떡한다? 값이 바뀌지 않으면서 같은 줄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걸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우와, 선생님, 근데 같은 줄 만들려면 이거 3C, 5C 값이 달라지는데? 가 아니고요. 2C, 0을 하나 붙여주면 되잖아. 그럼 얼마야? 1이 더해진 거지. 계산한 결과에다 빼기 뭐 해주시면 돼? 1 해주시면 되겠죠. 항상 시작하려면 같은 줄에 있는 이웃한 두 개가 일단 있어야 됩니다. 바꿀 수 있으면 바꿔주고 없으면 붙여주고 나중에 빼주면 되는 거. 오케이. 그 정도의 융통성을 발휘해주시면 되겠죠. 됐지? 그래서 이 파스칼 삼각형에서 나오는 성질들은 보통 이제 이런 부분만 잘 연습해 두시면 나머지는 있으면 확실히 꺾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까 봤던 거 있잖아. 2C0부터 가로방향 합은 얼마야? 2의 2승. 이건 얼마야? 2의 3승. 합은 얼마야? 4C0부터 4C4는 2의 4승. 합이 나오겠죠? 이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문제 보자. 방금 했던 거네. 2C2 더하기 3C 더하기 4C 더하기 5C는 어떻게? 2C를 뭘로 바꿔야 돼? 3C니까. 3C 3으로 바꿔주면 같은 줄에 이웃하고 있는 게 있죠. 밑에 줄에 큰 거. 4C3과 4C는 그 밑에 줄에 큰 거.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쭉쭉쭉 하다 보면, 자, 굳이 안 해봐도 15C면 여기는 15C 3이 나오겠죠. 하나씩 해주면 3이 나오니까. 그럼 15C랑 15C 3은 또 밑에 줄에 16C 큰 거. 이게 답이 되겠다라고 해볼 수 있겠네요.
괜찮니? 음. 선생님, 그냥 이런 거 계산하라 그러면 지금 몇 개 안 되는데 그냥 계산해서 더하면 안 돼요? 맞아. 그럼 더하면 돼. 근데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밑에 있는 것처럼 봐봐. 16-1번처럼 값을 구하세요 아니고 얘랑 똑같은 걸 쓰라는 거야. 이렇게 계산해서 이 결과들을 찾아내야지 보기에서 답을 찾을 수 있겠죠. 물론 이거 싹 다 계산하고 보기에 있는 것들 직접 다 계산해가지고 똑같은 값이 나오면 찾아도 돼. 못할 건 없죠? 근데 공부할 때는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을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밑에 있는 유제들 선생님 아까 여기서 다 예를 들어서 보여준 것들이야. 그럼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항정리를 다 마무리했어. 아까 말했던 바와 같이 지금 이 단원은 아리까리한 게 없어야 돼. 그지? 모르면 모르는 거지. 알면 정확하게 풀어내야 되는 계산 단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공식이라든지 개념을 머릿속에 탑재를 하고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실수 없이 계산하는 연습을 해내시면 되는 부분들이야. 낯설기 때문에 처음 보잖아, 그치? 낯설기 때문에 어렵게 느끼지만 연습해서 익숙하게 만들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연습 반드시 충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나오고 확률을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니까 확률은 다음 시간부터 깔끔하게 확률 들어가도록 할게. 됐지? 어. 숙제는 여기 연습 문제까지 스텝 3 앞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46쪽. 어? 잠깐만요. 연습 문제 없구나. 46쪽까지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쌤 프린트 나간 거 있죠? 단원 학습돼 있는 거. 그때 이항 계수까지 쌤 넣어줬을 거야. 그치? 그 뒤에 남은 이항 계수까지 해오시고, 그 다음에 라이트 쌤 프린트도 같이 나갔었죠? 그것도 이항 계수까지 들어있지요?
이항 정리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죠? 그러니까 지금 나간 프린트 싹 다 해오시면 돼. 요거 단원 마무리까지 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숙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끊어주시고요.